여호수아 십팔 장 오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 땅을 일곱으로 나눠 유다는 계속해서 남쪽의 영토에 있고 요셉의 집은 북쪽의 영토에 있도록 하라. 너희는 그 땅을 일곱 구역으로 잘 나눠서 그 자세한 내용을 여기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해 제비를 뽑을 것이다. 여호수아는 실로에서 여호와 앞에서 그들을 위해 제비를 뽑고 거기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각 지파에 따라 그 땅을 나눠 주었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실로에 성막을 세웠습니다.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아직 일곱 지파는 유산을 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이 더는 정복하지 않아도 될 만큼 충분하다고 지금 상황을 바라보았고 현실적으로도 별 문제 없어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달랐습니다. 그는 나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으로 지금의 이 상황들을 바라봅니다. 이미 충분해 보이는 현실, 이미 다 이루어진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아직 완성된 것이 없다고 선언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기준에서 보면 아직 순종해야 할 몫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직 정복하지 않은 땅, 미루고 있었던 그 땅을 찾아가 아주 자세히 파악해서 돌아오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그 땅을 하나님 앞에서 제비를 뽑아 나누어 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제로 여호수아의 말처럼 정복해야 할 땅을 직접 가서 조사하고 그 정보를 자세하게 여호수아에게 보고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실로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들에게 각 지파별로 땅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놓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멈추지 않습니다. 구원이 내 삶의 실제가 되기 위해 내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실제로 우리들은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직접 찾아가 세밀하게 조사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 내 삶의 문제, 내게 남겨진 사명 앞에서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최선을 다해 순종해야 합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서 우리들이 눈여겨보아야 할 장면이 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조사하고 충분한 정보를 가지고 왔는데 여호수아는 그들과 함께 논의하거나 저울질하거나 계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제비를 뽑습니다. 제비를 뽑는다는 것은 사람의 판단, 계산, 논의를 넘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겠다는 신앙 고백의 표현이고 결단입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너무 단순하고 마치 운에 맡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결정을 내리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을 위해 제비를 뽑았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과연 나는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고 믿고 있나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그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의 결정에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믿음과 용기가 여러분들에겐 있으십니까? 내 논리와 내 경험, 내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신뢰하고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때로 불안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조금 더 완벽하게 내가 움켜쥐고 이 모든 상황을 장악하고 결정하려고 합니다. 혹시 잘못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앞서서 하나님께 맡긴다는 결정을 우리는 주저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정말로 살아계신 것처럼 실제로 그렇게 믿고 맡기고 실제로 그렇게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저 우리들의 생각이나 구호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요. 실제로 오늘 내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고 하나님의 결정이 내 인생을 이끌어 가도록 실제로 그렇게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아무나 할 수 있는 신앙 고백이고 믿음의 결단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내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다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 삶을 구원의 은혜와 능력으로 채워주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 살아계신 것처럼 실제로 그렇게 우리가 순종하고 결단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저 소망이나 바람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믿음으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 아름다우신 위대하신 주님 부활의 주 어린 양 거룩과 공의 새벽별과 같은 나의 구주 모든 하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경배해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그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 모든 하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경배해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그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 영원히 주 찬양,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영원히 주 찬양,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아름답고 놀라우신 모든 이름보다 높은 이름, 아름답고 놀라우신 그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